예, 안녕하십니까. 신천지 푸른하늘입니다. 시간이 조금 많이 늦었는데 오늘 간략하게 영상 하나만 올리고 또 퇴근하겠습니다. 9월 25일 날요. 2022년 9월 25일 날이니까 주일날 보니까 저한테 제보가 하나 들어왔었어요. 그 제보가 뭐냐면 기자들의 눈이라는 유튜브 채널에도 뭐뭐라고 하면서 <clears throat> 이 기자들이라는 사람들이 종교 카테고리에 신천지 내용만 말하고 중립이라고 하며 중립이라며 비판은 없고 옹호만 하는 내용이네요 라고 하면서 기자들의 눈이라는 이 유튜브 채널에 대해서 저한테 제보가 들어왔었죠. 저는 이 기자들의 눈이 뭔지를 전혀 모르고 있다가 제보가 와서 제가 이제 좀 늦게 답글을 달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확인해보고 방금 가서 댓글 몇 개를 달았습니다. 향후 어떻게 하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끝을 냈습니다. 그래서 댓글을 달았는데 상황이 어떻게 됐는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요겁니다. 여기에 이제 보면 여기 기자들의 눈이라는 이제 사이트가 벌써 이제 9만 명, 98,700, 7명, 98,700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은 조금 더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아까 확인해 보니까요. 그래서 제가 이제 거기에 댓글을 한번 몇 군데를 달아봤었어요. 몇 군데를 달았는데 이 댓글은 뭐냐면 제가 이 기자들의 눈이라는 이 유튜브에 바로 그때가 이제 구독자가 아니고 댓글이 한 8개 정도 달려 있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 가장 최근에 지금 기자들의 눈에 가면 가장 최근에 올려진 영상 거기다가 제가 올려놓고 또 한 두 군데 정도 올렸는데 올리자마자 제가 바로 캡처를 해서 일단 자료를 일단 확보를 했고요. 그래서 제가 올릴 때 이렇게 올렸어요. 이게 이제 제 그 유튜브 채널이 그 그림인 건 다 아시죠? 그래서 조동욱, 김양훈 기자님이 계시더라고요. 조동욱, 김양훈 기자님 반갑습니다. 객관적이고 한쪽으로 편향되지 않고 공정하게 방송하는 방송에서 너무 감사하다. 전혀 신천지와 상관이 없는 두 기자님께 부탁드립니다.
신천지 교주, 사기꾼 이만희가 글쎄 신천지 신도들이 낸 헌금을 56억 원이나 횡령을 해서 징역 3년 집행유예 5년 준법수강 80시간을 받았다고 합니다. 입으로만 공의공도하면서 뒤에는 신도들이 돈이나 빼먹고 있는 사기꾼 교주 이만희 좀 꼭 다뤄주세요 하고, 또 그 6분 전에는 이렇게 공정한 채널이 있어서 기쁩니다. 종교 사기꾼 이만희와 신천지도 파헤쳐 주세요. 이렇게. 왜냐면 이게 지금 조동욱, 그 다음에 김양훈, 특히 김양훈 기자님은 보니까 자기는 신천지하고 상관이 없다, 이런 얘기를 계속 하시면서 아주 공정하게 얘기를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공정한 조동욱, 김양훈 기자님에게 이렇게 공정하게 한번 방송을 한번 다뤄달라, 이렇게 댓글을 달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댓글을 달고 오늘 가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아까 제가 이 댓글을 달았던 데가 아까 여기 보시면 남동구 남동도시관리공단 사업 주었다 빼앗는 고무줄, 이 지금 그 영상이 최근에 마지막에 이제 올려진 영상이고요. 가장 최근에 지금 올려진 거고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이제 댓글 달았고, 오늘 가서 제가 이제 확인해 본 거지요. 그래서 남동구 남동도시관리공단 사업주 주었다 빼앗는 고무줄 해가지고 이제 제가 확인을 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제 들어가서 보니까 여기 지금 보이시죠? 댓글이 14개라는 거. 댓글 14개고 요게 무슨 표시인 줄 아시죠? 제가 이제 제 로고죠. 로고. 푸른하늘2 유튜브 로고입니다. 이 로고로 딱 들어갔었습니다. 로고로 들어가니까 로고로 들어가면요. 들어가자마자 원래 이제 잠깐만요. 이래 뭐 보여드릴 게 있는데 이런 식으로요. 들어가자마자 제가 딱 들어가자마자 바로 이렇게 신천지 푸른하늘2 이렇게 제가 댓글을 달았던 게 확 바로 뜨더라고요. 바로 뜨던데 제가 그런데 이제 이거를 어떻게 했냐면 정리를 해서 최신 댓글 순서대로 다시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이제 14명이 댓글을 달았는데 14명이 댓글을 달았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한 명씩 이제 세 볼게요. 여기 이제 한 사람, 그 다음에 두 사람, 세 사람, 네 사람, 이제 여기 R로 시작짓죠. 네 사람. 그 다음에 아, 이거는 빼고요. R로 됐으면 다섯 사람, 여섯 사람, 그 다음 여기가 이제 제가 댓글 달았까 일곱 사람, 일곱 개, 이제 사람이라보다는 댓글 개수로 할게요. 여덟 개, 그 다음에 이제 아홉 개, 그 다음에 이제 10개, 10개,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서 여기가 지금 이제 10개째가 마지막에 EC로 시작되네요. 기자님들 수고 하십니다. 10개. 그래서 잠깐만요. 기자님들 수고하십니다 해가지고 언론의 사명 잘하십니다. 화이팅요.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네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11개, 12개, 13개, 그 다음에 14개, 그 다음에 15개, 그 다음에 어떻게, 그 다음에 마지막 16개, 이렇게 16개가 댓글이 돼 있죠. 근데 처음에 댓글이 몇 개로 되어 있습니까? 여기 14개로 되어 있습니다. 14개. 14개로 되어 있고, 제가 댓글 달았던 두 개가 지금 안 뜹니다. 지금 여기가 안 뜹니다. 그리고 제가 들어가니까 제 댓글이 살아있더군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또 놀라운 일을 보시겠습니다. 자, 아까 셌던 거죠. 여기가 이제 셌던 거, 여기까지는 아까 셌던 거고, 여기까지는 아까 이렇게 16개까지 셌죠. 자, 그 다음 요거는 뭐냐면 제가 일부러 제 그 유튜브 채널을 제가 로그아웃 해가지고 이 기자들의 눈이라는 것을 다시 검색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제 붕 떠 있는 상태 없죠. 그죠? 없는 상태에서 제가 검색을 해서 다시 들어갔어요. 근데 역시나 마찬가지 댓글이 몇 개입니까? 14개가 있어요. 자, 한번 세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one, 화이팅, 여섯, one, 이게 one이었어요. 그래서 아까 여기 6개를 했고, 여기서부터 그럼 7개 됩니다. 7, 8, 9, 10. 그 다음에 열, 11, 12, 13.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캡처를 제가 하다 보니까 이게 지금 여기 보세요. 마지막에 지금 13개째가 지금 선, 요즘 정치인들은 좀 이렇게 돼 있죠. 쭉 올려서 선 여기죠, 여기. 그래서 아까 13개, 그러면 여기 14개 해가지고 여기 14개가 떴어요. 지금 그러면 여러분들 눈치 지금 채셨습니까? 어떤 짓거리를 지금 하고 있었던지 하는지. 지금 이제 제가 댓글을 달았어요. 그죠? 아까 처음에 이렇게 댓글을 달았어요. 이렇게 댓글을 달았을 때 제가 로그인해서 딱 들어가면 바로 이렇게 탁 떠가지고 댓글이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게 만들어 놨어요. 살아있게 만들어 놓고 제가 이제 정렬해서 이렇게 봐도 이렇게 제가 로그인 된 상태에서 들어가니까, 로그인 상태로 들어가니까 이렇게 살아있어요. 지금 이렇게 살아있는데 제가 로그아웃 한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가니까, 로그아웃 상태에 들어가니까 제 댓글이 완전히 지금 안 보입니다. 이 말뜻은 뭐냐면 우리 같은 사람들, 안티 신천지인들이라든지 신천지에 대해서 좋지 않게 글을 적은 그런 내용들은 이제 모니터링을 해서 이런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안 보이게 만들어서 신천지인들이 외부 사람들이 봤었을 때는 아주 좋은 내용의 어떤 글들만 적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착각을 일으키도록 이렇게 지금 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상하다, 안 보인다 싶어서 다시 들어가 보면 내 댓글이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살아있게끔 이렇게 수작을 부려놨어요. 그러면서 댓글 개수도 지금 여기는 14개라고 되어 있지만 아까 세보니까 16개였어요. 제 끝까지 들어가고. 근데 여기서는 14개 되어 있는데 그대로 14개만 밖에서 보이도록 이런 수작을 지금 부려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하나 더 댓글 달하는 걸 더 확인해 봤습니다. 이거는 이제 김양훈 기자인가요? 예, 제가 그래서 이거 바로 또 들어가자마자 이게 바로 뜨는 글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제가 로그인 한 상태에서 기자들의 눈을 딱 들어가니까 바로 이렇게 제게 바로 바로 뜨더라고요. 마치 이 댓글이 사라지지 않은 것처럼 그렇게 지금 수작을 부린 것 같습니다. 자꾸 지금 이 시간에 카톡이 옵니다. 예, 조금 멈추고. 그래서 이렇게 마치 댓글이 자기가 댓글을 달았던 사람이 들어가면 마치 댓글이 살아있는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그런데 그래서 제가 또 다시 여기서 제 유튜브 채널 로그인을 가지고 로그인해서 들어갔어요. 들어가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금 이제 살아 있습니다. 이렇게 4시간 전에 이제 쓴 건데, 김양훈 기자님, 신천지 인도 아니신 것 같은데 정말 훌륭하십니다. 종교 사기꾼 이만희가 이번에 공금 횡령했던데, 공금 횡령했던 거 처벌을 받았던데 한번 다뤄주시죠. 요렇게 지금 적었습니다. 자, 그랬더니 또 요렇게 이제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요. 여기 좀 잘 보세요. 사이가 어디 어디 들어가 있는지 색깔을 좀 바꿔볼게요. 여기 이 지금 신 땡땡 힘내세요 기자님 짝짝짝과 안 땡땡 기자들의 눈 정말 진실된 방송에서 계속 시청하고 있습니다. 요 사이에 지금 시간 간격으로 이렇게 봤었을 때 요 사이에 지금 들어가 있었어요. 자, 그런데 제가 다시 로그아웃을 한 상태에서 다시 가봤어요. 다시 가보니까, 자, 요 사이에 아까 여기 신땡땡 힘내세요 기자님 땡땡땡과 안 해가지고 기자들의 눈 정말 진실 방송 계속 시청하고, 요 사이에 이게 지금 없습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외부 사람들, 그러니까 신천지인들이라든지 신천지 이 기자의 눈, 기자들의 눈이라는 이 유튜브를 보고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보니까 안에서 신천지 어떤 비방, 그러니까 비방이 아니죠. 신천지 거짓됨을 알려주는 것들을 적은 글들은 보니까 전부 다 이렇게 아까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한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로그인하면 살아있는 것처럼 착각을 일으키게 하고, 밖에서 봤었을 때는 다 그러니까 그 댓글 자체가 뜨지 않도록 이렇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주 비열하네요. 보니까 기자들의 눈이라는 아주 자기들이 깨끗하고 정직한 것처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람들이 적은 댓글들을 자기의 필요에 의해서 어떤 신천지에 비판하는 어떤 신천지의 잘못된 부분들을 꼬집는 그런 글들은 아주 감춰가지고 비밀리에 안 보이게 만들어 놓고, 그 댓글을 적은 사람이 들어가면 삭제되지 않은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실질적으로 밖에서 신천지인들이 이런 글들을 본다든지 신천지의 정체를 모르는 사람들이 봤었을 때는 아주 깨끗한 글들만 신천지에 대해서 옹호성 글이라든지 혹은 이 기자들이 정말 정직하고 깨끗한 아주 양심적인 어떤 기자인 것처럼 이런 행세하는 그런 글들만 드러나게 이렇게 수작을 부려놨더군요.
그래서 이걸 보고 아주 이제 제가 이제 이 정체를 이제 파헤쳐 볼까 생각합니다. 기자들의 눈에 그 김양홍 기자 같은 경우는 자기는 신천지인이 아니라고 하면서 신천지 들어가지 않은 것처럼 하면서 신천지 교리를 피력을 하고 있더군요. 제가 가소로워서 콧방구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유심히 한번 지켜볼 생각이고요. 지금 제가 봤을 때 신천지에서 지금 아직 제가 이게 기자들의 눈이 신천지 이 종교 사기 집단 이만희 똘마니들의 영적인 자식들이라고 아직 얘기를 안 했어요. 아직 기자들의 눈이 신천지라고 밝히진 않았습니다. 아직. 아직 신천지 똘마니들이라고 이렇게 말씀은 아직 안 드렸어요. 예. 그런데 제가 좀 더 지켜볼 생각입니다. 우리가 그런 게 있잖아요. 방구를 꼈어요. 예, 냄새가 폴폴 납니다. 예, 그런데 방구 낀 새끼가 방구를 안 꼈대 그래요. 예, 그래서 수상은 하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이 기자들의 눈, 요거를 제가 유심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 댓글을 혹시나 신천지에 대한 반대글이라든지 또는 신천지의 어떤 잘못된 거짓된 교리라든지 그 다음에 신천지의 사회적인 어떤 폐악성 이런 것을 댓글을 달았었을 때 분명히 제가 봤었을 때 제가 지금 몇 개를 지금 테스트를 해봤으니까 벌써 이제 제가 검증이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또 이런 게 있었어요. 아까 제가 요렇게 지금 이제 두 개를 아까 이렇게 한번 올려가지고 바로 캡처를 했는데, 지금 이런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이 어떤 한두 개인가를 이게 처음에 제가 멘트를 예쁘게 해줬거든요. 예쁘게 기자님, 참 고생 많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이게 이제 좋은 걸 적은 줄 알고 또 신천지 푸른 하늘 이러니까 아마 착각하고 이걸 삭제를 못하고 뒤로 밀린 게 한 개가 있더라고요. 예, 다른 거는 이제 삭제를 했다기보다는 이렇게 안 보이게 이렇게 처리를 다 지금은 했는데 저 들어가 보니까 다른 것은 다른 거 어떤 글 하나는 한두 개, 한 개인가 두 개인가는 보니까 이게 좋은 글인 줄 알고 <laughs> 좋아요까지 체크를 해놓고, 예, 하트까지 날려주고, 예, 그런 게 한두 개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고 아, 참 웃기다. 그러니까 분명히 모니터를 하다가 좀 놓친 것 같아요. 그래서 신천지, 안티 신천지 여러분들 지금 이 기자들의 눈이 안 좋은 어떤 신천지에서 벌어지는 좋지 않은 일들을 이렇게 적으면 이렇게 다 이제 안 보이도록 이렇게 지금 하고 이런 작업을 지금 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자, 우리가 이제 기자들의 눈을 그 눈을 똑바로 이제 한번 쳐다보면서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clears throat> 또 김양훈 기자님이 뭐 아까처럼 막 이렇게 아까 저 뭐든가요 이거요. 가인과 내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종교인 반란 핍박이라 하면서 막 뭐 신천지 말씀 비스무리한 거를 막 썰을 풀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신천지 교리예요. 보니까 신천지 교리. 그러니까 여기 신천지 예수교 이만희 총회장 막 일어났잖아요. 예, 그래서 시간 되면 이 김양홍 이 기자님과 성경 갖고 한번 예, 토론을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신천지가 도대체 어디가 신천지 어떤 종교 그 사기 교리가 어디가 진리인 것 같아서 이렇게 홍보를 다니지도 않으면서 신천지를 다니지도 않으면서 이렇게 홍보를 하고 있는지 한번 내가 한번 이제 한번 지켜보면서 한번 따져볼 거예요. 그래서 김양홍 그 기자님이라든지 이 기자들의 눈에 아까 있었던 그 조 기자님, 예, 제가 아주 유심히 지켜보고 성경적으로 따박따박 한번 예, 물어볼 참입니다. 그리고 제 글을 이제 비공개로 돌린다든지 그 다음에 안 보이게 한다든지 이게 이제 벌써 이제 다 어느 정도 정체가 드러났기 때문에 더 이상 좀 비열한 짓은 하지 마시고 공개적으로 어떤 비판의 소리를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자들이 세상 사는 것을 비판만 하지 말고 기자들이 잘못한 부분들도 비판을 받을 준비를 하고 글을 써야지. 자기에게 불리한 거 싹 감추고 말이야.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기자들의 눈 제가 똑바로 예, 쳐다보고 탁 살펴보고 있을 것이라는 것을 예, 미리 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밤 늦었지만 예, 꼭 이거 하나 또 찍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오늘 마지막 늦게 예, 영상 찍고 예, 갑니다. 감사합니다.